안녕하세요. 내사랑나나남매의 나혜준입니다. 저는 맵찔인데요. 뭔가 매운 것도 엄청 못 먹어요. 진라면 순한 맛도 못 먹어요. 그런데 오늘은 제가 하는 과자를 갖고 왔습니다. 아주 매워요. 제 동생은 매운 거 엄청 잘 먹잖아요. 나영원 씨가 매운 걸 엄청 잘 먹는데 그분도 매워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아, 이건 좀 별로 안 맵네. 이제 그럼 진짜 엄청 크게, 크게 먹어볼게요. 진짜 크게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따가워. 진짜 크게, 진짜 크게, 크게. 아, 매워. 진짜 이거 다 먹어볼게요. 버텨야 돼. 간다. 세계 도전. 카운트다운, 카운트다운. 하나, 둘, 셋, 넷. 아! 아!